왜 많은 영성가들이 삶은 하나의 연극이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유기농 식품회사 씨이오이자 영성가인 존 트로이는 나라는 생각조차 자각 안에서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이기에 삶에서 펼쳐지는 모든 사건들이 정교한 연극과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지금여기 이십 다시 사호에 실린 글 중 하나인 스크린은 영화의 내용 속에 나타나지 않는다. 다른 말로 하자면 삼 부에 대해 들려드리겠습니다. 신뢰는 믿음이 아니다. 신뢰에 대해 생각해보라. 신뢰는 신학이나 믿음 체계가 아니라 항복과 동의이다. 그래서 무언가에 대한 신뢰는 모순이다. 신뢰는 믿음과 반대되는 것이다. 믿음은 지각 없는 마음의 깊은 곳에 완고하게 새겨진 단어들로 구성되어 있다. 신뢰는 현인과 어린이의 길이자 열린 마음이다. 신뢰는 믿음 체계와 신분과 도그마를 무장해제한다. 신뢰는 생각이나 믿음, 개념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신뢰는 생각으로서 존재하는 가상의 나를 그 나에 대한 믿음과 함께 무력화한다. 신뢰는 모든 행동을 이미 완벽하다고 본다. 죄라는 독트린은 애초부터 없었다. 생각 없는 것들을 생각. 나라는 생각은 그것이 펼쳐내는 우주와 함께 생각 없음에서 생겨난다. 모든 의식 상태가 생각 없음에서 생겨난다. 생각 없음과 의식 상태들은 나뉘어질 수 없다. 최초의 생각이자 뿌리되는 생각은 나라는 생각이다. 꿈에서 깨어날 때 생각 없는 깊은 잠에서 꿈으로, 나아가 어디에도 묵히지 않은 깨어있는 상태로 얼마나 부드럽게 자각이 이어지는지 주목해보라. 이야말로 분명한 단서다. 생각 없는 자각은 결코 부서지지 않는 토대와 같다. 영화를 비추는 스크린은 영화 안에 나타나지 않고 영화에 의해 달라지지도 않는다. 생각 없음은 무엇이 일어나든 애쓰지 않고 수용한다. 생각이 생각 없음에서 일어나는 것으로 보일 때 모든 창조는 의식의 우아한 놀이가 된다.
명상은 하는 것이 아니다. 행위하는 한가운데서도 방해 없이 단순한 휴식 속에 있는 것이 명상이다. 그것은 형태가 없다. 흙탕물 한 잔이 있을 때 그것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물이 저절로 자연스럽게 깨끗해질 때까지 그대로 두어야 한다. 그대로 두면 깨끗함이 자연스레 드러난다. 그것이 명상의 메커니즘이다. 그 깨끗함이 바로 지금이다. 우리를 산만하게 하는 생각들에 물들지 않은 지금. 모든 행위는 완벽하다. 삶에서 펼쳐지는 사건들은 단절 없는 고요한 자각 안에서 무형의 의식이 펼쳐놓는 정교한 연극이다. 이 점을 꿰뚫어 보는 순간 나의 의지는 당신의 의지, 완벽한 자유의지가 된다. 선택의 딜레마를 겪지 않는다. 그저 존재한다. 그것은 모든 행위가 완벽하다는 것을 드러낸다. 삶이 경외감과 내맡김과 우아함으로 펼쳐지게 하라. 그게 무엇이든 어떻게 보이든 그저 허용하라. 동시성이 우리를 이끌어주고 우리는 내재된 지혜를 발견할 것이다. 수용하면 모든 형상이 신성해진다. 영적 경험은 모순이다. 모든 경험은 일시적이거나 무상하다. 그것은 사라지는 에너지의 흔적이다. 경험은 이원적이다. 반면 진리는 자신을 볼 수 없다. 설사 영적인 경험으로 보일지라도 우리는 그 경험이 아니고 경험하는 자도 아니다. 영은 하나다. 경험은 자각을 유한성에 메어놓기 위해 개별화된 이야기를 만들어낸다. 그 개별화된 이야기에는 영적 경험도 포함된다. 육감은 자각이다. 육감은 비물질적이다. 그것은 지혜이고 현인의 거처다. 육감을 무시하는 것은 어느 이야기에 나오는 열 번째 사람의 경우와 같다. 열 사람이 보트를 같이 타고 강을 건넌다. 강 건너편으로 가서 모두가 왔는지 확인했는데 아홉 명밖에 없었다. 모두가 열 번째 사람, 즉 자기 자신을 세는 것을 잊어버렸던 것이다. 발견이란 자기 자신을 세는 것이다.
육감은 자기 자신이자 지금이다. 육감은 육체적 감각을 비추는 유일한 자각이다. 진주를 실로 꿰듯 단절 없는 자각의 실로 우둔한 감각들을 연결짓는다. 육감은 내재된 무언의 직관이며 심신이나 세계에 의존하지 않는다. 다섯 가지 신체 감각에는 지각이 없다. 따로 증명할 필요 없이 스스로 자명한 지금은 불멸의 여섯 번째 초감각이자 우리 자신이다. 해방은 안팎이 없어지는 것. 나라는 생각이 사라지면 국소적인 자각의 감각이 무한으로 되돌아간다. 존재의 핵심에는 고정시키고 안주할 수 있는 이름이 없다. 몸과 마음과 세계, 심지어 나라는 생각까지도 일어났다가 이 무한한 지금 속으로 용해된다. 모든 형상은 절대적인 자각 속에 나타나는 환영이다. 모든 것이 이 무형의 깨어있음 속에서 일어나고 사라진다. 자아가 없고 안팎이 없어진다. 언젠가 반드시 죽는다는 믿음이 없어진다. 자각에는 아무런 표시가 없다. 그 누구의 것도 아니다. 더없이 고요히 존재하는 이 자각하는 지금은 자신에게 아무런 이름을 붙이지 않고 소유권을 주장하지 않고 모든 이름과 소유권을 허락한다. 이 이름 저 이름으로 혼란스러워 말라. 진리는 무어라 불리든 여전히 진리다. 패러다임의 전환. 같은 그림이 다르게 보일 수 있다. 한 단어가 두 가지 뜻을 가질 수 있다. 뱀이 감긴 밧줄로 보일 수 있다. 사물은 결코 보이는 모습 그대로가 아니다. 진리는 궁극적인 패러다임의 전환이다. 그것이 모든 패러다임의 전환들 중에서 가장 심오한 것이다. 필멸의 마음으로는 진리를 상상할 수도 알 수도 없다. 우리는 성스러운 경험을 하고 있는 개개인이 아니라 인간의 경험을 하고 있는 편재하는 지금이다. 존 트로이의 스크린은 영화의 내용 속에 나타나지 않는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생각이 생각 없음에서 일어나는 것으로 보일 때 모든 창조는 의식의 우아한 놀이가 된다는 말씀이 인상 깊게 다가옵니다. 그럼 다른 기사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